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5년 4월 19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9시 23분, 9시 23분 됐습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끄는 대법원이 이재명의 이 선거법 위반 상고심에 대해서 상당히 빠르게 이렇게 해서 그동안 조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꼼수 재판 지연 행태가 사실상 거의 제대로 먹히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21일부터 본격적으로 재판이 진행되는데 벌써 살펴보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2심에서 대법원으로 서류가 넘어가는 그 기간도 일주일의 여유가 있는데도 바로 하루 뒤에 곧바로 대법원으로 기록을 넘기면서 상당히 여기서 날짜를 세이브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소송 기록이 접수했다는 통지서를 자, 이재명에게 이제 전달을 하는데, 처음엔 역시 재판 지연 이런 행태를 보였죠. 그래서 두 번째 곧바로 인편을 통해서 이재명의 의원회관으로 해가지고 소송 서류를 보냈습니다. 그것도 상당히 날짜가 세이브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검찰이 상고 이유서를 20일 내에 제출하면 되는데 9일 만에 제출을 해가지고 무려 11일이 단축이 됐는데 약 300쪽 분량의 상고 이유서죠. 2심의 판결은 이제 전부 100쪽이니까 한 3배 정도 되는 이런 상고 이유서를 자, 대법원에 제출했는데, 이 대법원이 이것도 곧바로 이번에는 자, 우편도 하지 않고 곧바로 처음부터 인편으로 해가지고 역시 이재명의 의원회관 사무실로 전달해가지고 이재명이 결국은 받은 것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자, 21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심리가 들어가지만 말씀드렸듯이 이미 그 전에 상고 이유서가 도달이 됐고, 그다음에 1심, 2심의 재판 기록이 이미 대법원에 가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20일까지 답변서를 제출하면 되는데, 답변서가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그냥 가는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미 사실상의 중요한 일정 이런 것들이 대법원에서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중요한 것은 언제 선고가 나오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당히 날짜를 세이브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공직선거법은 633 원칙을 지금 지키라는 거 아닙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의 원칙이기도 합니다. 대법원이 이걸 안 지키면 안 되겠죠. 더군다나 이거는 이재명이라는 자가 지금 범죄가 지금 12개 범죄에다가 지금 5개 재판을 받고 있는 자인데, 이런 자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의회 다수당의 뒤에 숨어가지고 이런 재판 지연 행태를 해가지고 국민들 분노가 지금 불불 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법부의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는 대법원에 국민들이 엄청나게 여기 지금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리더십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이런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도 이재명이가 지금 뭡니까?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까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건데 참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이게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대한민국 어떻게 하다가 이런 그 엄청난 다정 범죄를 저지른 자가 대통령 선거에 나오는 이런 지경에 지금 이르렀는데, 자, 여기 대해서 또다시 대법원이 예를 들어서 권위를 이거 행사하지 못한다고 하면 대한민국 사법부는 죽는 겁니다. 완전히. 마지막 남은 이런 그 기대, 보류가 지금 대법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날짜가 세이브된 것도 그렇게 해서 이 공직선거법, 이 사범에 대해서 더 이상 그 꼼수를 부리지 못하게 하겠다. 이제 이런 걸로 해서 상당히 그 스피드하게 진행이 되어 왔는데, 요번에 그 검찰의 상고 이유서 내용을 보면 2심에 대해서 아주 조목조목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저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누가 봐도 이거 말도 안 되는 재판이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법복 입은 이재명 민주당에 대한 아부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대한민국 사법부의 흑역사를 썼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많은 증거, 증언, 서류 증거, 뭐 물적 증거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1심에서 2년 반 재판을 하면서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하나같이 전부 다 이재명의 거짓말을 증언을 하고 그 뒷받침하는 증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그 이재명 편에 서가지고 이 선거에서 중요한 국민들, 유권자들의 생각은 거의 그 깡그리 무시하고 이재명의 일방적인 주장들, 증거가 뒷받침되지 않은 그런 걸 딱 그걸 가지고 무죄를 선고하는 완전히 이거 뭐 조폭이나 다름없는 이런 그 행태를 저질렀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검찰이 2심이 9가지의 위법을 저질렀다. 이렇게까지 검찰이 자, 법원에 대해서 비판하는 경우는 드문 경우인데 너무 어처구니가 없으니까 그래서 대놓고 그냥 정치 판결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작심하고 9개의 법 위반을 저질렀다. 뭐 발언 순서와 반대로 추론하고 이 말을 갖다가 발언 순서를 이렇게 뒤집으면 이게 뭐 무슨 얘기인지 엉뚱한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장난질을 친 겁니다. 장난질. 자, 이재명 봐주기를 처음부터 작정을 하고 그 다음에 무슨 뭐 황당하게 발언을 이리저리 자의적으로 나누고 재조합을 하면 역시 이게 무슨 달을 가리키는데 저 바다로 가고 산으로 가는 것이죠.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재판부가 완전히 그 이재명 봐주기 위해서 꼼수에 일어난 최악의 꼼수를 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증거 취사 선택. 지금 뭐 중요한 것은 수많은 증거가 있습니다. 이재명이 거짓말했다는 거, 선거법을 위반했다는 수많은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이제 이 경우에는 그러니까 유권자들 편에 서서 이걸 해석을 해야 되는데 완전히 피고인 편에 서서 일반 사건처럼 이렇게 이걸 판결을 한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99%의 그 증거들이 이재명의 범죄 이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의 증거가 뒷받침되지 않은 일방적인 그 증거 이걸 가지고 증거를 취사를 선택하는 이렇게 해서 전부 9가지의 중대한 그 위법이 있었다. 이렇게 해서 상고 이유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자, 유죄 취지로 파기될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나경원 의원도 판사 출신인데 중요한 것은 이게 가급적 신속하게 판결해라. 이건 어차피 조기 대선이다. 이건 대법원에서 봤을 때 이건 무조건 이제 유죄 취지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선거에서 이게 다시 한번 치러진 선거를 다시 또 이렇게 다시 재선거를 하게 되면 엄청난 국민 세금이 들어가고 여러 가지 그 낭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신속 판결해라. 그래서 대한민국에 부담을 주는 걸 최대한 줄여야 된다 라고 하면서 조희대 대법원에 대해서 촉구하는 여러 차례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있었고, 지금 이 부분 관련해서 이재명 상고심, 대법원 상고심 관련해서 지금 대부분의 여론조사가, 요건 이제 코리아 정보 리서치가 실시한 건데, 이거 말고도 다양한 여론조사에서 거의 하나같이 지금 대선 전에 선고를 내려야 된다, 이런 것이 나와 있고요. 이재명의 2심에서 무죄로 나온 거, 이게 말이 안 된다. 한국갤럽의 거기 조사에서 그렇게 나온 바가 있어요. 어떻게 이재명이 무죄냐? 그래서 2심의 이 판결을 갖다가 비판하고 부정하는 여론이 더 높게 나온 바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대선 전에 선고를 내려라, 이런 것들이 압도적인 국민의 여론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거듭 말씀드리지만 조희대 대법원장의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법원장이니까 그가 이제 행정적으로, 사법 행정적으로 지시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집중적으로 요걸 심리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대선 전에 결론 내리는 게 제일, 제일 좋죠. 이미 이제 뭡니까? 대선은 6월 3일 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5월 3일 날 이제 후보 등록, 이제 이렇게 마감인데, 그래서 5월 말까지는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그 서류들 이런 것들을 이미 다 이제 그 검토에 들어가고 있을 테니까, 그래서 이건 5월 달 안에 얼마든지, 얼마든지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건 파기 자판을 하면 제일 좋은데, 그게 만약에 아니라고 하더라도 5월 중으로, 그러니까 대선이 있기 전에 그렇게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파기환송을, 그러니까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이 뭡니까, 대법원의 그 선고를 내려줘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내릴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이 다른 사건하고 달리 선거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또 최소한도 그렇게 해주면은 이건 누가 봐도, 국민들이 봐도, 아, 이재명이 이거 유죄구나. 뻔뻔스럽게 이 죄를 저질러 놓고 흉악한 거짓말을 해놓고, 그렇잖아도 국민들도 믿지 않고 있죠. 이재명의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여론에 보면 믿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대법원에서 그렇게 해서 최종 확정은 아니라도 최소한도 유죄 취지로 해서 파기환송이 나오게 되면 아마 이번 선거에서 상당히 영향을 미칠 것이고, 상식적으로 이런 거 법이 지켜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상식적인 많은 국민들, 중도층들은 이재명의 표를 행사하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도 하여튼 5월 중으로 결론을 내려줘야 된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끝까지 대선에 나갈 가능성이 높죠. 나갈 겁니다, 이재명이. 그럴 경우에 이건 뭡니까? 대선 끝나기가 무섭게 결국은 이재명은 당선 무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면은 뭐 60일 내에 선거가 치러지니까, 그래서 하여튼 8월 3일, 이름은 8월 3일에서 하여튼 그리 멀지 않은 시점에 선거를 다시 치러야 돼요. 이게 상당한 것이 세금 낭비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행정 낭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대법원에서 이 결론을 내려주는 것이 좋다고 보는데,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이재명이, 이 간교한 이재명이 무슨 뭐 헌법재판소를 동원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대법원의 판결을 어떻게 흔들려고 또 간교한 술수를 부릴 수가 있는데, 지금 뭐 헌법재판소는 재판소가 아니죠. 완전히 이제 무슨 이재명과 민주당의 법률과 하수기관, 법률과 대리인으로 전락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그 완전히 법이라는 이름을 갖다 붙이면 안 됩니다. 그거는 사법부가 아닙니다. 헌법재판소는 최상위에 있는 그런 권위를 인정받고 있는 기관이죠. 이 대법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갖고 여기서마저 무너지면 대한민국 사법부는 완전히 이건 뭐 문 닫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무게감, 사명감 이런 걸 가지고 그 조치를 해야 된다고 보고, 지금 실제로 그 헌법상의 이 조항을 보면 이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동안 이게 잘 알려져 있지 않았는데 헌법 68조 2항에 보면은 어떤 경우에 이 대통령 선거를 다시 치르는가, 이게 잘 나와 있습니다. 헌법 제68조 2항은 대통령 궐위로 인해서 선거를 실시하는 때 첫째는 임기 만료인 선거를 제외하고는 당선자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당선자가 판결, 기타의 사유로 딱 나와 있어요. 이재명이 바로 이게 해당이 됩니다. 판결이나 기타의 사유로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대통령 궐위로 인하여 60일 이내 후임자를 선고한다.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이재명에게 관련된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대통령이 아니고 당선자보다 분명하게 돼 있어요. 68조 2항에 보면 당선자가 설령 당선됐다고 해도 그동안에 진행됐던 재판, 여기에 따른 그 판결, 기타의 사유로 자격을 상실하면 그 대통령 자격이 없고 60일 이내에 후임자를 다시 뽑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분명하게. 그래서 당선자가 당선 후 뭐 유죄 판결 등으로 이제 받고 있던 재판 등으로 해서 자격을 상실하면 60일 내에 후임자를 선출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요것이 주로 이제 논의가 되어 왔는데 84조에 보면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재임 중 형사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해석하는데 이것도 취지가 그게 아니고 기존에 받고 있던 재판과는 관계없는 겁니다. 이게 대통령이 된 이후에 새롭게 어떤 뭐 검찰로부터 뭐 내란이나 외환이 아닌 다른 그 재료에서 무슨 소추가 되거나 이거를 면제, 이거를 유예한다는 거지 쭉 받고 있던 재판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게 바로 이 부분하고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같은 헌법에 나와 있는 조항인데 이것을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게 헌법 제68조 2항과 그렇지 않으면 충돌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딱 나와 있어요. 당선자라고 하더라도 판결 기타의 사유로 자격을 상실하면 60일 이내 선거를 다시 치른다. 딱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헌법 84조도 당연히 그동안에 진행되어 왔던 재판 그 부분은 아무 관계없다. 이건 그대로 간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헌법적으로 이런 부분이 딱 받침이 되기 때문에 지금 뭐 이재명이가 무슨 뭐 장난을 치고 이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 그런 거 딱 누를 수 있는 권위로 누를 수 있고 법으로 딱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눈치 보지 말고 이번에 이렇게 해서 국민들에게 좀 일그러진 사법부의 그 신뢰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그 역할을 제대로 다 해주길 바라고 할 것으로 많은 국민들이 기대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